말씀 갖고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이 성령의 바람이 오늘 예배 중에 우리 각 사람의 심령에 임하길 바라고, 우리 교회에 휘몰아치길 바라고, 이 사회, 이 나라에 휘몰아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읽으신 본문 1, 2절 말씀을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순절이라고 하면 모세가 히브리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고 광야로 나간 지 50일째 되는 날을 가리킵니다. 또한 이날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은 날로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간의 십계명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계약을 맺은 날이기도 합니다. 또한 특별히 이 십계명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날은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억압의 힘에도 노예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2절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명하실 때에 서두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네 하나님 여호와로라. 당연히 이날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큰 명절이 아닐 수가 없죠. 이 오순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었는데 본문 2절에 보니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있던 제자들이 누굽니까? 이 제자들이 왜, 무엇 때문에 한 곳에 모여 있는 걸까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을 보고, 야, 이제 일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어떻게 되어질지 궁금해서 모여 있었습니다. 성령 강림은 교회 공동체적 체험이지요. 위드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함께 모이는 것은 오늘 현대인에게 있어서 매우 큰 도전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현대인들은 신앙 실천에 있어서 개인주의적 경향이 매우 많습니다. 특별히 SNS라든가 인터넷이 발달한 요즘 영적인 탐구도 곧바로 인터넷으로 가져가지요. 또 종교적 통찰을 얻으려고 인터넷 검색하기도 하고 인터넷에서 얻은 정보를 복음의 진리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천지라든가 이단 사이비에서는 요즘은요 SNS를 통해 가지고 진짜인 것처럼 기존 교회보다 더 그럴듯하게 잘 꾸며서 위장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점점 더 소홀해지고 개별적이 되고 고독한 신앙이 점점 더 유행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 운동과 성령의 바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여러분 모일 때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모이지 않으면 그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어요. 한 곳에 한 마음으로 모이지 않으면 그 어떤 하나님의 역사도 기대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모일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역사 열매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모여 있을 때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그럽니다. 여러분, 어떤 역사이든지 간에 바람이 불어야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부는 바람은 진실한 바람이고 사람이 자의적으로 만들어둔 바람이 아니라 성령의 바람, 하나님의 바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동시적으로 그리스도에 대해서 깨닫고 이해했고 이 역사는 교회의 출발을 알리는 위대한 소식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소작은 이렇게 오순절 다락방에서 일어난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바람은 그 누구도 방해하거나 막을 수가 없는 바람입니다. 하나님의 바람을 누가 막아요? 성령의 바람을, 생명의 바람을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온 인류를 살리는 희망과 거룩한 생명의 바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는 예수님에게만 임했던 이 하늘의 바람은 이제는 한 곳에 모여있는 모든 제자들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 바람을 따라서 교회가 세워졌고 이 바람을 따라서 복음이 전파된 줄로 믿습니다. 이 바람을 타고 생명이 구원되어지고 이 바람을 따라서 은혜와 자유와 축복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바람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바람 따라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무슨 바람으로 살아갑니까? 한번 솔직히 곰곰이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무슨 바람을 따라 살고 있는가? 치맛바람인가? 돈 버는 바람인가? 명예의 바람을 따라 살고 있는가? 이러한 모든 것은 땅에서 부는 바람을 잡는 것으로서 한순간의 꿈과 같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하는 구약 전도서에서 전도자가 말하는 것처럼 사람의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헛되며 바람을 잡으려 하는 것과 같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같습니다.
전도자는 말씀합니다. 전도서 11장 10절 말씀 보니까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또한 12장 12절로 13절에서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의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랬습니다. 땅에서 부는 바람, 땅에서 불어오는 유혹은 우리를 간혹 혹하게 하고 잠시 한눈 팔게 하지만은 우리 영혼에 만족과 유쾌함을 줄 수 없는 답답한 바람이죠. 그러나 오늘 제자들 위에 불어닥치는 예수로부터 시작된 이 하늘의 바람은 애굽에서 나온 정치적으로 자유를 얻은 백성 차원이 아닌 죄로부터 자유와 용서를 얻고 하늘의 백성으로 인쳐지는 하늘의 바람인 것입니다. 용서의 바람이죠. 사자의 바람이죠. 생명의 바람이죠. 능력의 바람이요 천국의 바람인 것입니다. 그것은 죄로 물든 세상에 예수님으로부터 불어온 하늘의 바람, 성령의 인침의 바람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3절과 4절 말씀 보니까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랬습니다. 오순절에 성령 충만함을 체험한 제자들은 성령이 시키는 대로 여러 나라 외국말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교만한 인간 바벨탑으로 언어가 서로 갈라진 것과는 반대로 예수님의 사건을 알아듣는 언어로 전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벨탑 사건에서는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서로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서 뿔뿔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모두가 알아듣는 언어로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막 감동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유와 생명의 사건이 바람을 타고 번져가는 요원의 등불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예수를 모여들었는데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것입니다. 성지순례 가봐서 아시겠지만은 거기는 평상시에도 각 나라에서 온 순례객들로 얼마나 인산인해를 이루는지 모릅니다. 근데 오순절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 제자들이 말을 하는데 각기 자기네 나라 말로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예수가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했고 승천했고 우리들에게 다 나타났고 다시 오신다고 했다고 하면서 이 예수가 구약의 예언자대로 오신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고 외치는데 자기네 나라 모국어로 다 들리는 거예요.
근데 각 사람들 각자 나라의 언어로 들리게끔 복음을 전하는 그 사도들, 이 사도들은 외국어 능력이 형편없는 갈릴리 촌 사람들이었습니다. 교만은 아무리 같은 말을 한다고 해도 이해가 달라져서 교통할 수가 없는 말이죠. 이름을 내려고 바벨탑을 세우다 흩어져버린 언어는 교만의 언어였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언어인 예수님의 인류 구원을 위한 희생과 사랑의 언어는 말이 달라도 하나로 엮는 언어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는 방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 방언기도 시키면 다 통변이 되는 거예요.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통변을 해주시거든. 이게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게 생명의 역사고, 이런 역사가 바로 우리 교회와 한국 교회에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의 언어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너져버린 바벨탑의 언어가 아니라 바로 이해와 사랑, 용서와 배려, 섬김의 언어인 이 예수님의 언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언어이고 동시에 우리를 구원할 언어인 것입니다. 교회는 구원받은 예수님의 언어로 시작한 공동체입니다. 영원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언어로 살아가야 할 신앙 공동체라는 거예요. 서로 의심하지 말고 믿어야 하고, 서로 이해해야 하고, 또 믿고 앞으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 충만함으로 인해서 각 언어로 예수님의 구원을 전하는 제자들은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오늘 본문 7절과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은 정말 놀랍다, 경이롭다. 어떻게 저 촌꽃들이 저렇게 각 나라 말로 방언으로 외국어로 저렇게 설교할 수 있느냐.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도들은 그냥 이스라엘 언어로 설교 전도를 했는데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들려진 것뿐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본문 7절로 8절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여기에 방언으로 듣게 된 것이 어찌 됨이냐, 이것은 코카콜라, 펩시콜라 이렇게 들려졌다는 게 아니고 자기네 나라 언어로 들려졌다는 거예요. 얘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라고 하는 말은, 야, 이것들 촌꽃들 아니야? 이 촌놈 무식한 놈들 아니야? 야, 그런데 어떻게 저렇게 영어를 잘해? 저렇게 라틴어를 잘해? 어떻게 콥틱어를 잘해? 어떻게 람세스어를 잘해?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저렇게 잘해?
지금 놀라서 그러는 거예요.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복음을 전하는 이 제자들을 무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촌사람인 사도들이 바르티아 사람, 메대 사람, 엘람 사람들의 토착 언어로 그냥 술술술 말하는데 얼마나 유창하게 하는지. 그들이 이 다양한 언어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크신 일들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의 일부 주민들은 사도들을 가리켜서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술에 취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도들은 그냥 이스라엘 언어로 말하는데 새술에 취한 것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왜? 술 먹고 나서 말하는 막 혀가 꼬여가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봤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의 메시지를 듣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갈릴리 사람들의 말을 술 취한 사람들의 술주정으로 그냥 깎아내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베드로는 거기에 굴하지 않고 더 힘껏 목청을 높여서 그들에게 말을 한 겁니다. 유대 동포와 예루살렘 시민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을 잘 귀담아 들으시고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시간이 아침 8시인데 어떻게 우리가 술에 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들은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외치면서 구약의 요엘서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16절로 18절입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이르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잘 들어보시오. 아니, 이른 아침부터 술 취해가지고 우리가 술주정 부린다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에 충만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겁니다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요엘 선지자의 예언처럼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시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거죠. 이 말씀은 구원은 더 이상 유태인들이나 혹은 특정한 사람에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만민들에게 동등하게 주어졌다고 하는 선언인 것입니다. 이거는 아주 충격적이고 매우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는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라.
이 이야기가 상당히 충격적이고 센세이션한 발언이었지만은 이것 때문에 사실은 사도들은 돌파매질을 받고 순교의 길을 가게 되기도 합니다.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만 구원받을 수 있고 자기들만 하나님의 택한 선민이라고 믿고 주장했기 때문에. 근데 베드로가 자기들이 말하잖아요. 성령이 우리에게 와서 모든 만민에게 하나님께서 세수를 성령을 영으로 부어주겠다고 말씀하신 걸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다라고 설명을 하니까 유태인들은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선민의식에 아주 도취되어 살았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말하, 이제 아니다! 그건 끝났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마지막 시대에는 모든 육체에게 부어진다고 했습니다. 지금 그렇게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하는 복음이 들려진 사람들은 성령에 취해서 그걸 다 듣는 겁니다. 자기네 나라 말로 들려진 겁니다. 이방인들이든 흑인종, 백인종, 황인종 상관없이, 잘 살고 못 살고 배웠고 못 배우고 빈부귀천 상관없이 하나님의 성령이 모든 육체 속에 거하여 거룩한 자녀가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구약의 선지자 요엘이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지금 갈릴리 사람들에게 실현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여줘야 저 로마에 가서도, 저 에티오피아에 가서도, 아프리카에 가서도 성령이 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 인친 사건이 나타날 것 아닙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또한 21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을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찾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온 인류가 구원을 얻는 구원의 날이 동이 텄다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런 메시지가 없었습니다. 이런 말씀이 없었어요. 내 오순절날 성령 강림한 이후에 이 말씀들이 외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강림의 날은 교회 시작의 날인 것입니다. 이날은 갈릴리 사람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예수님이 바로 구약부터 여러 선지자가 예언한 구세주였다는 것을 깨닫고 성령으로 감동을 받은 날. 구원은 더 이상 유태인들에게만 제한된 것이 아닌 날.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하나의 시대적이고 획기적인 하나님의 메시지 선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최대 관심과 최대 목표가 무엇입니까?
영혼 구원입니다. 우리 교회의 최대 관심, 최대 목표는 큰 교회를 짓는 게 아닙니다. 영혼 구원이죠. 그 영혼 하나하나가 교회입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면 큰 교회가 되는 거예요. 선우를 여러분 구분하거나 혼돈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최대 목표는, 관심은 영혼 구원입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교회의 최대 목표인 영혼 구원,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언어가 통해야 됩니다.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말한다고 다 통하지 않습니다. 그 말에 사랑이 담겨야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예요. 사랑이 없는 말은 상처를 주고 감정을 상하게 하고 다툼을 불러오지만, 사랑의 언어는요, 원수의 마음도 아주 강팍한 마음도 녹여주는 거예요. 상처 입은 마음을 싸매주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 언어가 바로 예수님의 언어, 성령의 언어, 사랑의 언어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언어, 예수님의 언어, 생명의 언어, 이 언어로 서로 하나 되어서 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일꾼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영혼 구원이 이루어지지도 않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도 없습니다. 바라기는 생명의 언어, 성령의 언어, 사랑의 언어가 교회 안에 충만해서, 아멘. 누가 어떻고 어떻고 욕하고 비방하고 헐뜯고 아이고 힘들어 못 살게 뭐 그런 말 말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서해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너를 지켜주실 거야, 도와주실 거야, 치료해 주실 거야, 살려주실 거야, 되게 하실 거야. 아멘. 응? 이런 생명의 언어로 교회 안에 바람이 확 휘몰아쳐서 우리 교회 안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에서, 여러분이 섬기는 가정에서, 오순절 다락방에서처럼 여러분 강력하게 불어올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바람은 그 자리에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람은 반드시 통로를 통해서 나가고 그 바람은 휘호리를 만들고 많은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람이 오늘로부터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 우리 교회에 아주 강력하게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같은 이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 충만하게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